안녕하세요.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. 금일 차종은 사 세대 카니발 칠 인승 차량 작업이고요. 작업 내용은 우리 사백사십 패키지, 네, 추가적으로 허니콤 블라인드 전기 작업을 작업을 했습니다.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 멀리 대전광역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또 차가 또 출고가 되는데요. 사사공 패키지에서 뭐가 작업이 됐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사공 패키지에는 구 인승은 이 열 회전 시트가 들어갑니다. 칠 인승은 차박을 하-, 해야 되는 조건이 뭐냐면 이 열 레일을 앞으로 연장을 해줘야 돼요. 이 연장을 해야 되는 점, 그리고 디딤판이 있어야 된다는 점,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그니처 엠보싱 깔리고 있죠. 지금 시그니처 엠보싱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사사공 패키지가 접목된 게 뭐냐면 레일 앞으로 확장하는 법, 그리고 디딤판이 설치가 됐습니다. 아쉽게도 칠 인승 이 열은 회전이 안 된다는 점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 이 열 시트가 무겁기 때문에 회전 시트는 적용이 안 됩니다. 네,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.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차박 모드는 일단 일 열이 앞으로 좀 빼주시고요. 이렇게 나간 조건에서 지금 제가 삼 열에 이제 레스트 시트가 탑재가 돼 있죠. 기존의 칠 인승 삼 열 시트 너무나 불편합니다. 이 열은 정말 잘 만들었어요. 근데 삼 열은 reclining도 각도 제한이 있고 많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레스트 시트를 또 많이 튜닝을 또 찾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레스트 시트가 이 정도에서 이렇게 reclining해서 편안하게 갈 수 있고요. 이렇게 승차 모드로 편안하게 우리 가족들이 갈 수 있습니다. 차박을 갈 때, 캠핑을 갈 때 잠시 휴게소에서 쉴 수 있게끔 차박 모드로 변신합니다. 승차 모드였다가 차박 모드로 이제 전환하는 방법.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지금 앉아 있는데요. 본 차량 선루프 있는 차량입니다. 선루프 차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높이감, 승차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차박의 모미는 이렇게 누워야죠. 자, 이렇게 편안하게 언제 어디서든 전동 스위치 하나로 이렇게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레스트 시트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허니콤 블라인드가 달려있기 때문에 지금 커튼 보이시죠? 이렇게 허니콤 블라인드 되게 좋아요. 프라이빗하고 정말 좋습니다. 프라이빗하게 차박 모드를 이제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후면부에는 전기시설이 돼 있는데요. 오늘 고객님이 전기 증량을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를 작업을 하셨고 컨트롤 패널 아크릴 판넬로 깔끔하게 마감 작업을 했습니다. 인버터 키시면은 이백이십 볼트는 물론이고 전기를 달았기 때문에 실내 소무드 등 이렇게 서비스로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. 자, 트렁크 등. 그리고 노지 캠핑 갔을 때 트렁크 등이 또 이렇게 밝게 비춰줘야 차박을 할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. 뒤에서도 레스트 시트가 올릴 수 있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양문형 수납함, 이렇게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, 인버터 이천 킬로미터, 파워 뱅크 이백삼십 암페어, 유니테크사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. 금일 작업기인 사 세대 카니발 칠 인승 레스트 시트 사사공 패키지에 추가적으로 전기 작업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. 본 작업이 사사공 패키지가 중심인 거는 사사공은 차박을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 거기서 이제 커튼이라든지 전기 작업이라든지 추가 옵션이 충분히 가능합니다. 풀 패키지 아니어도 이렇게 차박을 꾸밀 수 있는 효과, 서원의 이게 장점이죠. 합리적인 금액으로 차박을 할 수 있도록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. 본격적으로 차박 열풍이 또 시작될 겁니다. 그 중심은 또 서원에 있으니 해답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